안녕하세요. 천상신궁입니다. 오늘은 2024년 양력 9월 운세 말씀드리는데 원숭이띠 말씀드릴게요. 원숭이띠 분들이 9월달에는 건강을 체크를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사건, 사고가 많이 날 수가 있고요. 괜히 시비 다툼이 있으면 내 몸을 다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33살 임신생 같은 경우에 금전의 운은 열리는 시기예요. 이제 삼재가 나가면서 운은 열리는 시기고 또 문서를 잡고 움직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또 직장 변동 가능합니다. 그리고 싱글이신 분들 이성이 들어올 수가 있고요. 또 자손이 없는 분들 이게 삼신이 보이기 때문에 자손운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수가 들어와 있고 또 시비 다툼 끝에 내 몸을 다치는 수가 있고요. 또 그 사고로 인해서 관절이 연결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45 경신생 같은 경우에는 부부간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서로 부딪히고 또 우리가 이별수로 연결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또 인간바람이 불어서 힘들게 부딪힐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문서 변동이라던가 문서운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직장의 변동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57세 무신생 성주운이죠. 57세 성주운은 꼭 받아놓으세요. 운이 들어오면서 문서가 들어오는 상황이고 또 변동이 들어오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변동을 주시면은 좋은 운대로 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있는 자리에서는 내 금전이 내 돈이 안 되는 거죠. 돈을 벌어도 다 세워져 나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화를 주고 가신다 그러면은 금전적 이익이 있을 수가 있고요. 또 직장 변동이라던가 문서 새로이 잡는 거는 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간에 둘러보면은 부부간에는 바람이 일어나는 시기고 괜히 부딪히면 시비 다툼, 사고로 연결이 되고 또 이게 관재로까지 얽힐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싱글이신 분들 이성에 들어오는 운은 들어와 있습니다. 내가 인연을 만날 때는 궁합을 항상 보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집안에 좀 우환이 따라올 수가 있고요. 또 우리가 운이 들어오면서 액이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오히려 좋은 운때에 돈을 벌어야 될 시기에 액이 먼저 들어와서 사고가 난다던가 집안에 우환이 낀다던가 이러면은 우리가 운을 다 덮어버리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되지 않게끔 운을 받아주시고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69세 병신생 같은 경우에는 삼재는 나가지만 치고 나가는 삼재에 몸으로 치고 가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사고가 일어날 수가 있고 또 내가 알아 누울 수가 있고 우환이 따라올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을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문서운을 둘러보면 문서운은 들어오고 문서 변동 또한 가능합니다. 뭐 변동이 안 돼서 힘들었던 분들 변동운은 들어와 있어요. 본인 운에서 변동운은 들어와 있습니다. 다만 터에서 움직이질 않으면 변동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간단하게라도 방편을 하셔서 자리를 변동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안 좋은 자리는 붙잡고 가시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또 변동수가 들어와 있을 때는 그 자리에서는 돈 벌기가 힘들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변동을 주시는 게 좋고요. 자손으로 둘러보면은 자손으로도 우환이 따라올 수가 있습니다. 뭐 사고가 난다던가 자손의 가정에 문제가 생긴다던가 금전적으로 힘들어진다던가 이런 상황이 될 수가 있고 부모 자식 간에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은 원숭이띠 양력 9월 운세 말씀을 드렸는데요. 건강을 좀 많이 체크를 해야 되고 시비다툼, 사고수를 조심을 하신다 그러면은 9월달 잘 넘기실 수 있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 참고하시고 나쁜 거 잘 피해서 9월달 잘 넘기시기 바랍니다.